혹시 블루베리를 먹고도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항상 몸에 좋은 과일이라고만 알고 계셨을 텐데요. 사실 블루베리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음식과 함께 먹었을 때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궁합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블루베리를 먹는 방법 정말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꼽힐 만큼 효능이 뛰어난 과일이에요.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맛 덕분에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죠. 눈 건강에도 좋고 혈관 건강에도 좋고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블루베리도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예를 들어 우유랑 같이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블루베리 주스에 우유 넣어서 블루베리 라떼 만들어 드시기도 하죠. 그런데 이 조합이 오히려 영양 흡수를 방해해서 효과를 떨어뜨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몸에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습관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먹는 채소나 과일 중에서도 블루베리와 맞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겉으로 보기엔 건강식처럼 보여도 속에서는 영양분 흡수를 방해하거나 소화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거죠. 특히 노년기 건강을 위해 블루베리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니까요. 그런데 이때 잘못된 궁합으로 드시면 오히려 혈관이 막히거나 속이 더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루베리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3가지, 그리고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5가지, 마지막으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3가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블루베리를 보약처럼 드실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블루베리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에 좋은 블루베리도 궁합이 안 맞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흔히 함께 드시는 조합들이에요. 첫 번째 상극 음식은 우유입니다. 블루베리 주스에 우유를 넣어 블루베리 라떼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겉보기에는 건강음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우유 속 유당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유당은 소화 과정에서 먼저 흡수됩니다. 이 과정에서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과 비타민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배출되어 버립니다. 결국 좋은 영양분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블루베리의 장점을 살리려면 우유와는 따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 3시간 이상 간격을 두시는 걸 권장합니다. 블루베리를 주스로 드신다면 물이나 아몬드 밀크, 오트 밀크 같은 대체 음료와 함께 하시는 게 훨씬 더 건강합니다. 특히 아몬드 밀크는 견과류의 영양까지 더해져서 블루베리와 궁합이 잘 맞습니다. 건강을 위해 블루베리를 드신다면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두 번째 상극 음식은 오이입니다. 오이는 다이어트와 건강식에서 빠지지 않는 채소죠. 칼로리도 낮고 수분도 많아서 여름철에 특히 많이 드십니다.
그런데 블루베리와 함께 드시면 문제가 생깁니다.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가 블루베리의 풍부한 비타민C를 파괴합니다. 즉, 블루베리의 중요한 영양성분이 흡수되지 못하고 사라지는 겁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었는데 실제로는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오이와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이를 먹고 싶다면 최소 30분 이상 시간차를 두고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겉으로는 모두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궁합은 완전히 반대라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상극 음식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역시 비타민C가 풍부하고 소화에 좋은 효소도 들어있어서 몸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블루베리와 같이 먹으면 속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이유는 두 과일 모두 산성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산성 과일을 한 번에 많이 먹게 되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촉진됩니다. 그 결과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분들은 특히 더 위험합니다. 소화장애나 속 불편함으로 이어질 수 있는 조합이 바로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이에요. 따라서 두 과일은 시간차를 두고 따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 1시간 정도 간격을 두시면 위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모두 상큼하고 건강해 보이지만 함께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는 조합인 거죠. 정리해보겠습니다. 블루베리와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는 우유, 오이, 그리고 파인애플입니다. 우유는 블루베리 영양 흡수를 방해하고, 오이는 비타민C를 파괴하고, 파인애플은 위산을 과도하게 자극해서 속을 해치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은 피하셔야 블루베리의 진짜 효과를 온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슈퍼푸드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효능을 제대로 누리려면 궁합을 꼭 신경 쓰셔야 합니다. 앞으로 블루베리를 드실 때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음식만은 꼭 피해주세요. 이번에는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들어보시면 왜 슈퍼푸드라고 불리는지 아실 거예요. 첫 번째는 암과 치매 예방입니다. 블루베리가 진한 보라색을 띠는 이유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이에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우리 몸속에는 활성산소라는 게 생기는데 이게 문제를 일으킵니다. 숨 쉴 때 들어오는 산소 중 일부가 변질되면서 세포를 공격하는 건데요. 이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고 결국 암이나 치매 같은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녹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하루에 블루베리 30알 정도만 먹어도 몸속 염증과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무서운 질환이 암과 치매잖아요. 이 부분만으로도 블루베리를 먹어야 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당뇨 예방이에요. 보통 과일은 당분이 많아서 당뇨 환자분들이 조심하셔야 하잖아요. 그런데 블루베리는 예외입니다. 혈당 지수가 53 정도로 낮은 편이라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갑자기 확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당뇨 환자도 적당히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속 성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액이 끈적해져서 생기는 합병증 위험도 줄여주죠. 심지어 당뇨를 예방하고 싶은 분들에게도 아주 좋아요. 나이 들면서 혈당 관리가 잘 안 되잖아요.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으면 안정적인 혈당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눈 건강입니다. 블루베리 하면 눈 건강 떠올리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안토시아닌이 눈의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시력이 저하되는 걸 늦추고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같은 노인성 안질환 예방에도 좋아요. 실제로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함량은 포도의 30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눈이 자주 뻑뻑하거나 침침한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이죠. 요즘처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쓰는 환경에서는 꼭 챙겨야 할 과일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독서할 때 글씨가 흐릿하게 보일 때가 많잖아요. 이럴 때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는 심혈관 건강입니다. 혈관이 건강해야 전신 건강이 유지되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이 막히기 쉽습니다. 이게 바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지죠. 블루베리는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안토시아닌이 혈액 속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 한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15% 가까이 줄었다고 합니다. 매일 조금씩만 챙겨 먹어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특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는 피부 건강이에요. 블루베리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들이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요. 그래서 주름을 줄이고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줍니다. 햇빛과 미세먼지 같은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기도 하고요. 꾸준히 섭취하면 잡티나 기미, 여드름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피부가 칙칙하다 싶을 때 블루베리를 챙겨보시면 확실히 달라져요. 정리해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암과 치매 예방, 당뇨 예방, 눈 건강, 심혈관 건강, 그리고 피부 건강까지 챙겨주는 완벽한 슈퍼푸드입니다. 이 5가지만 들어도 매일 챙겨 먹을 이유가 충분하죠. 특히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효과를 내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상극 음식과는 정반대로 궁합이 잘 맞으면 블루베리의 효능이 훨씬 더 커집니다. 첫 번째 최고의 궁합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아침에 챙기기 쉬운 대표 과일이죠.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을 안정시키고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또 에너지를 빠르게 보충해주는 과일이라 피로할 때 금방 힘이 나기도 하죠. 여기에 블루베리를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블루베리 속 항산화 성분이 바나나의 섬유질과 만나 흡수가 더 원활해집니다. 그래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와 블루베리를 함께 갈아주스로 드셔도 좋고 요거트에 같이 넣어 드셔도 훌륭합니다.
간단하지만 몸에 좋은 최고의 조합입니다. 두 번째 최고의 궁합 음식은 무가당 그릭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죠. 특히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근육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블루베리를 곁들이면 맛도 좋고 영양도 완벽해집니다. 블루베리 속 항산화 성분이 나쁜 독소를 줄여주고 요거트 속 유산균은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가지가 만나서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겁니다. 아침에 블루베리와 요거트를 함께 드시면 속도 편하고 하루가 상쾌하게 시작됩니다. 간단한 샐러드에 블루베리와 요거트를 함께 올려도 좋습니다. 꾸준히 챙기면 장 건강과 면역력 모두 지킬 수 있는 조합입니다. 세 번째 최고의 궁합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가 가장 좋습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 건강에 아주 중요하죠. 기억력을 높여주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 역시 뇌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뇌 기능 개선과 치매 예방에 시너지가 납니다. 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에도 좋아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두 몇 알과 블루베리 한 줌을 함께 간식으로 챙겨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보약 같은 조합이 됩니다. 아침 시리얼이나 샐러드에 함께 넣어도 좋고 간단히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충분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블루베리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은 바나나, 무가당 그릭 요거트, 그리고 호두 같은 견과류입니다. 세 가지 모두 우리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식품이죠. 하지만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몇 배로 커집니다. 눈 건강, 뇌 건강, 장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조합입니다. 이제 블루베리 하나만 드시지 말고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과 꼭 함께 드셔보세요. 작은 습관이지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먼저 블루베리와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를 살펴봤죠. 우유, 오이, 파인애플은 겉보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사실 블루베리와는 상극이었습니다. 같이 먹으면 영양 흡수가 방해되거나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5가지를 확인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 당뇨 관리, 눈 건강, 심혈관 건강, 그리고 피부 건강까지. 정말 슈퍼푸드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을 만큼 다양한 효과가 있었죠. 또 블루베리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3가지도 알려드렸습니다. 바나나, 무가당 그릭 요거트, 그리고 호두 같은 견과류. 이 세 가지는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서로의 장점을 더 크게 만들어주는 조합이었습니다. 이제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좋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오늘 말씀드린 궁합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차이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블루베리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혹시 오늘 말씀드린 상극조합으로 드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생활 속 건강정보를 쉽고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